안녕하세요. 흙수저 꼬마 흑고의 흙수저 탈출기 자본리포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2020년 3월 1일 자본리포트입니다. 주식 섹션에서는 자본금 10만원으로 시작하여 현재 98,000원 웰크론 폐렴 테마주에 살짝 물려 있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요. 전세계 56개국에서 8만여 명이 넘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이 만들어졌고요. WHO에서 리스크를 very high로 격상시켰다라고 합니다. 미국 지수가 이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2019년 최저점 수준으로 회귀하였고 코로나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마스크라든지 폐렴 관련주들이 어떤 거는 500%, 600%까지 상승을 했었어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슈 때문에 확진자 3천여 명 이상 돌파, 코스피 2000선 붕괴 등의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웰크론, 레몬 등의 마스크 관련주들을 중심으로 상승을 했고 나머지는 거의 다 떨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물물교환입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던, 제가 처음으로 시작한 물물교환 제품이 이 헬스밴드 정가 약 10,000원짜리 제품인데 친구가 헬스를 하다가 어깨 부상도 심하고 해가지고 뭔가 가볍게 운동할 것이 무엇이 없을까라고 고민하던 중에 제가 제 헬스밴드로 운동을 하라고 해서 친구가 가지고 있던 짝퉁 롤렉스 시계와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가 구입을 할 때는 70만원 정도를 주고 구입을 했다라고 해요. 혹시나 약간 그 인덱스 하나가 빠져 있는데 수리하는 데 가서 물어보니까 10만원 정도면 오버홀이랑 그 인덱스 부분까지 수리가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디지털 노마드 부분에서는 역시나 아직 구독자가 0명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빵원, 그리고 블로그도 얼마 전에 만들었기 때문에 빵원, 그리고 앱테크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설문조사 앱을 통해서 현재 4,300원 가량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네, 자기개발 현황입니다. 지금 현재 총 자본이 주식과 물물교환 정가로 따졌을 때 대략 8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계 수리를 해야 된다는 점과 중고라는 점을 감안해서 나중에 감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지만은 일단 정가로 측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습에 관련돼서는요, 재무제표를 조금 더 깊게 공부하고 싶어서 이강현 님이 쓰신 완벽한 재무제표 읽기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진도가 안 나가서 하루에 두세 시간씩 읽어도 몇십 페이지밖에 못 읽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의 한마디, 긍정적으로 정진하자. 감사합니다. 오늘의 흙수저 자본리포트 흑구였습니다. 뿅.